2025 고지혈증 운동법. 무릎 안 아프고 수치 떨어지는 베스트 10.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도우미 꿀단지숙자입니다. 걷기만 하다 보면 지루하고 무릎도 아프시죠? 오늘은 고지혈증을 낮춰주면서도 관절에 무리 없는 운동 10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고지혈증은요, 혈관 안에 기름때처럼 지방이 쌓인 상태예요. 운동을 하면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쑥쑥 올라갑니다. 그래서 꾸준한 운동이 정말 중요하죠. 첫 번째, 셔플댄스. 발만 까딱 까딱 실내에서 즐겁게 할 수 있고 무릎에도 무리 없어요. 두 번째, 수영. 관절 부담은 적고 전신 운동이라 효과가 정말 좋아요. 세 번째, 실내 자전거. 비 오는 날에도 집에서 간편하게 무릎 보호하면서 운동할 수 있어요. 네 번째, 공원 걷기. 햇빛도 쬐고 기분 전환도 되고 하루 30분이면 충분해요. 다섯 번째, 아쿠아로빅. 수영 못해도 괜찮아요. 물속에서 몸을 움직이면 운동 효과 2배예요. 근력 운동도 꼭 필요해요. 첫 번째는 의자 스쿼트. 앉았다 일어났다만 해도 하체 근육이 튼튼해져요. 두 번째는 벽 푸쉬업. 무리 없이 어깨팔 근육 강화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밴드 팔 당기기. 고무밴드 하나로 팔 등 근육을 부드럽게 자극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앉아서 다리 들어 올리기. 복부와 허벅지를 한 번에 자극해줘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수건 잡아당기기. 어깨 손목 자극에 딱 좋죠. 운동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유산소는 주 5회, 근력 운동은 주 2에서 3회. 어때요? 어렵지 않죠? 무릎도 안 아프고 재미도 있고 고지혈증에도 정말 좋아요. 중요한 건 꾸준함. 매일매일 몸을 조금씩 움직여주세요. 운동 루틴표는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좋아요, 구독, 건강한 습관의 시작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